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빅세일 그 중에서도 만 칠천 원 미만의 가성비 게임들로 들고 왔는데요. 부담 없이 쏙쏙 주워갈 수 있도록 이번에는 가격들도 정말 좋으니까 한번 신나게 보러 가봅시다. 긴말 필요 없이 Let's get it!
Just soak in the view.
자, 첫 번째 게임 메트로 엑소더스 골드 에디션입니다.
The Metro Exodus P C Enhanced Edition is much more than a patch.
멸망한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게임이 펼쳐지는데 이게 무슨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Delivered as an extra entitlement to P C owners of the game, this extensive standalone edition requires a ray tracing capable G P U as a minimum system requirement.
사실 메트로 전작들도 해보시면 좋긴 한데 그것들은 한국어 지원이 안되니까 그냥 엑소더스만 깨릿하셔도 됩니다. 그래픽 죽여주고 돌연변이 못생긴 건 여전히 깜찍하고 역시나 멸망한 세계관이 배경이라 사이비의 미친놈들도 존재를 하는데요.
The P C Enhanced Edition also includes D L S S two point oh support on NVIDIA hardware, which offers sharper image details and increased frame rate and display resolution.
전투가 단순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무조건 총 들고 닭돌이라기보다는 다양한 암살 요소까지도 숨어있어서 좀 더 다양하게 전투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골드 에디션에는 디엘씨도 다 포함이라서 가성비도 더 좋죠.
This is the definitive version of this post-apocalyptic masterpiece, representing the perfect opportunity to experience the journey of Artyom and his squad of Spartans in a continent-spanning adventure.
메트로 엑소더스 골드 에디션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가격 팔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 갓 오브 워 쓰리 리마스터입니다. 근육맨 크레토스가 북유럽으로 넘어오기 전에 그리스에서 신들 다 쓸고 다니던 삼부작의 마지막 타이틀로 제목처럼 플스포 버전으로 리마스터링된 게임인데요. 그래픽이 약간 old school 느낌이 나지만 재밌습니다. 개 미친듯이 재밌어서 안 해보셨다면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특히 갓 오브 최신판들도 재밌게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이게 더 재밌다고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건 디럭스 이상 회원분들에게 제공되는 클래식 카탈로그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해요. 갓 오브 워 쓰리 리마스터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 만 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라이더스 리퍼블릭입니다. 바로 며칠 전 업로드해드렸던 인생 스포츠 게임 영상, 그 중에서도 당당하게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That's right. Everything you do counts. Getting those stars means more rad to be had, and the Republic will abide.
익스트림 스포츠 장르, 자전거, 윙수트, 스노보드, 스키 등 감히 현실에서 엄두도 내지 못할 위험천만한 스포츠들을 이 게임에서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There's always something awesome to do reach new milestones and unlock more challenges.
최대 오십 명까지 참여하는 대규모 레이싱을 전세계 유저분들과 경쟁해볼 수가 있는데요.
<laughs> It's the Red Bull Joyride. It's huge. It's spectacular.
물론 사람들과 함께한다면 더욱 재밌겠지만 뭔가 멀티플레이가 쑥스럽거나 실력이 모자란다 싶으면 그냥 에이아이들과 혼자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It's the biggest stage in Lone Star Mountain. And guess what? You can play it versus your friends.
라이더스 리퍼블릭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되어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re is so, so much more. More stunts,
최저가 동률이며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네요.
more sports, more events.
에디션들 많은데 개인적으로 일단 일반판이면 충분할 듯합니다. 다음은 이스 셀세타의 수의 카이입니다. 고전 향수 물씬 풍기는 액션 알피지 간만에 땡긴다. 여지없이 셀세타로 바로 날려가 버리시면 되는데요. 이스 사 편과 시점상으로는 비슷하지만 뭐 사실 이스는 순서가 전혀 일도 상관이 없으니까 뭘 먼저 하든 아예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린 셀세타는 주인공 아돌이 셀세타의 수해라는 곳에서 기억을 잃어버리고 그곳에서 다시 기억을 되찾기 위해 여행을 다니게 되는데요. 뭐 이런 거 보면 아돌은 툭하면 뭘 잘 잃어버리는 듯 덜덜 액션 시원하고 비지엠 끝도 없이 신나고 스토리 역시 깔쌈하니까 재미나게 달려 봅시다. 이스 시리즈랑 영전 시리즈 전부 카탈로그에 등록되면 좋겠다. 이스 셀세타의 수해 카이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되어 만 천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소닉 매니아입니다. 투디 횡스크롤로 대표되는 게임 바로 소닉 시리즈 중 하나인데 어찌 보면 그 중에서도 가장 잘 뽑힌 타이틀로 꼽히기도 하죠. 그동안 출시되었던 소닉의 최고 맵들에다가 새로운 기믹들을 장착하기도 했고 소닉 매니아만을 위해 제작된 다양한 맵들까지도 충실히 넣어주어서 정말 재밌고 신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할인만 들어가면 가격도 정말 저렴해서 소닉 좋아하시다면 크게 망설일 이유는 없을 타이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카탈로그 올라오는 거 아니요? 소닉 매니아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 가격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톰 클랜시의 더 디비전 투 뉴욕의 지배자 얼티밋입니다. 총 쏘는 게임을 잘 못해서 많이 해보진 못했지만 그럼에도 디비전은 꽤 재밌게 즐긴 게임 중 하나인데요. 티피에스 게임으로 총 쏘는 맛도 있고 파밍하는 맛도 있어서 분명 스타일에만 맞는다면 오랫동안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디비전은 그냥 뉴욕의 지배자 에디션이면 충분한데 이번엔 얼티밋 에디션 가격이 아주 박살이 나버려서 이 정도라면 그냥 얼티밋으로 끼릿하시길 바랄게요. 진짜 쌉니다. 톰 클랜시의 더 디비전 투 뉴욕의 지배자 얼티밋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삼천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아, 일반판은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섬주민 콘솔 에디션입니다. 이 게임은 할인을 자주 안하는 게임 중 하나인데요. 요번에 할인에 올라가네요. 미니멀리스트 도시 전략 게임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섬들을 개척해나가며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 아주 멋들어진 자신만의 도시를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각 구역에다가 서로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건물을 배치하고 더욱 높은 점수를 완성해 나가시면 되는데 은근히 힐링 게임 같지만 하다보면 더욱 큰 욕심의 나락에 빠지게 되며 엄청난 빡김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가 있네요. 섬주민 콘솔 에디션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 팔천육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PS PLUS 회원분들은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서 칠천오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골드 에디션입니다. 일 차 때 소개해드린 오디세이가 고대 시리즈 중 그리스를 담당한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오리진은 이집트를 배경으로 하는데요. 물론 오디세이보다 살짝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하지만 결코 게임의 재미만큼은 밀리지 않으니까 바로 깨는 오픈 월드형 알피지 좋아하신다면 할인하면 가격도 엄청 저렴하니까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무조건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는 골드로 구매하시면 되니까 다른 에디션 거들떠 보지도 말고 끼릿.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골드 에디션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간만에 최저가 동률입니다. 아, 일반판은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되어 있네요. 다음 게임 넥투입니다. 약간 유치하지만 진짜 미친듯이 재밌겠던 게임인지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지만 요즘에 가격이 올랐는지 최저가로 잘 떨어지지를 않네요. 암튼 relic이라는 돌덩이로 이루어진 넥이 귀염둥이 꼬맹이로 변신하거나 아니면 거대 몬스터로 변신하며 고블린 군단과 로봇 군단을 무찌르시면 되는데요. 진짜 유치하지만 왠지 모르게 은근히 중독이 되어서 엔딩까지 끝도 없이 달렸습니다. 전투도 어렵지 않았고 뭔가 퍼즐도 제 수준에 딱 맞는 뭐 그런 느낌이라 기억에 강력하게 박혀있네요. 아, 이건 이 인 코플레이도 가능하니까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넥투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라오툼 이십 주년 기념판입니다. 시베리아라는 무섭고 험난한 지역을 아름다운 라라누님께서 헤쳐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십 주년 기념판이라서 본편 디엘씨뿐만 아니라 고전 라라 스킨 등 모든 디엘씨까지 싹 다 포함된 기념판이라서 소장용으로 구매해놓으셔도 좋습니다. 어제 오월 카탈로그 등록 소식에서도 알려드렸지만 라오툼 이십 주년 기념판이 다음주 화요일 십육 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긴 한데요. 라오툼은 뭐 그냥 영구 소장용이라도 그냥 구매해두셔도 나쁘진 않을 듯 합니다요. 라오툼 이십 주년 기념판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가격 칠천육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호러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재밌어요. 리얼 띵걸 재밌습니다. 노란 우비소녀 식스의 모험담을 그리고 있는데 프리퀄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리나메 투의 다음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서 리나메 이 편부터 즐기시던 분들이라면 리나메 컴플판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추격전, 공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빠르게 다음 스테이지로 나가기 위한 퍼즐 해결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 할인 때라면 꼭 끼를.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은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 대용 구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PS PLUS 회원분들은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서 칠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마지막 게임은 디제이맥스 리스펙트입니다. 디제이맥스는 리듬 게임으로 떨어지는 노트에 맞춰서 손가락 재빠르게 움직이면서 빡 쳐내는 맛이 아주 훌륭한 타이틀이죠. 그래서 디맥 플스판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은 것으로 사료되어서 간만에 할인 뜬 김에 바로 들고 왔습니다. 근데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숑! 음 이번에 디엘씨들도 다 할인이라 나름 좋긴 한데 문제가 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플스판 콜라보 디엘씨는 더 이상 출시도 안 할 거고 또한 더 이상은 어떠한 패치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그냥 엄청나게 파고들 건 아니고 가볍게 리듬에 맞춰서 빡 타고 싶다면 이번 할인 저렴하니까 바로 끼리. 디제이맥스 리스펙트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가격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일 년 반 만에 할인이고 이번이 역대 최저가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빅세일 그중에서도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게임들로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나 그동안 기다리시던 게임들이 있으시다면 바로 끼리. 그럼 저는 주말에 이 차 라인업 영상까지 쑥쑥 뽑아서 신나게 들고 올 테니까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구독이랑 좋아요 한 방씩만 가볍게 눌러주시길 꿈꿔보면서 뼈 뿅.